그 최근에 이제 김원봉 선생의 서훈 문제가 이제 계속 이분을 이제 서훈을 지정해야 되지 않냐 이 얘기도 나오고, 그분이 이제 어쨌든 독립운동 활동을 하셨으니까, 하지만 월북했다는 이유로 아직까지 인정을 못 받고 계시고, 또 반대로 이 책에도 언급이 되어 있지만 뭐 현충원에 서훈을 받고 훈장도 받고 그래서 현충원 묘지에 이제 안장되고 했는데 이분들이 하셨던 친일 행적이 이제 다시
네. 네.
음.
밝혀지면서 이분들을 그럼 우리가 어떻게 바라봐야 되냐 이 얘기가 이제 계속 나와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작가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네, 일단 뭐 김원봉 약산, 예,
음.
예.
네.
약산의 이야기는 저희가 뭐 그 팟캐스트에도 여러 번 언급을 했었고 하는데, 어, 한국, 그러니까 이 남한이 갖고 있는 이 북한에 대한 적대심, 적개감, 적, 뭐 그런 예, 단어, 그런 것들에 의해서 한 독립운동가의 일생이 부정당하는 그 모습이다라고 짧게
예.
음.
말씀을 드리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일체를 다 부정해버렸잖아요.
음.
어, 심지어는 밀양에 있는 기념 벽화에서도 김원봉이, 사실 거기서 가장 유명한 사람은 김원봉이거든요. 김원봉만 서훈이 없어요, 국가에서.
음.
근데 국가도 국가만의 문제는 아닌 것 같더라고요. 여러 가지 보다 보면 이 역사학자들, 그러니까 역사학계에서의 보는 관점에 의해서 국가가 결정을 할 거 아닙니까?
음.
어디서부터 풀어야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대로 갈 수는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뭐 지금 뭐 분위기가 이제 조만간 북미회담도 열리고 뭐 우리도 뭐 남북 경협을 통해 가지고 하고, 그럼 그때까지도 북한의 월북한, 그러니까 월북을 한 이유를 찾으면 될 거 아닙니까? 김원봉이 월북한 이유는 다 알아요. 친일 경찰한테 수모를 당했기 때문에.
그렇죠. 예.
음.
당시에 보세요. 여운형 암살, 김구 암살, 김원봉도 느꼈겠죠.
예.
이 남한에서는 나는 더 이상 있을 수가 없구나. 그래서 월북을 한 거죠. 물론 월북을 해서 초반에는 무슨 뭐 권력을 얻었다 이런 얘기 있지만 결과적으로 보세요.
거기서도 예.
김일성 소련파가 다 숙청을 했기 때문에. 썰입니다. 뭐 확정, 그 확인된 바는 없지만 김원봉은 나중에 청산가리를 먹고 자살했다는 설이 있죠.
음.
근데 그 사람이 했던 행적들, 그 삶 전체를 봤을 때 과연 월북을 했다는 이유만으로 부정을 해야 되는가?
이거는 좀 이렇게 총괄, 그러니까 같이 다 고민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우리가 갖고 있는 북한에 대한 마치 천구백칠십 년도에 또리 장군 나왔던 그 시대에 나온 것처럼 북한을 늑대가 있는, 응? 괴뢰군이 있는 뭐 이런 그런 사고 아직도 어른들은 갖고 계시잖아요. 그 사고 체계가 무너져야 되고 일단 바뀌어야 되겠죠. 무너진다기보다는 바뀌고 젊은 사람들이 갖고 있는 북한에 대한 이유 없는 적대감 이런 것도 해소가 돼야 되고 그 과정에서 역사적인 부분은 뭐 학계가 됐든 정부가 됐든 여러 지점에서 언론이 됐든 같이 개선해 나가야지. 반쪽짜리 역사 아니겠습니까? 김원봉은.
음.
김원, 김원봉에 대해서 서훈을 주지 못한 거. 아까 앞에서 그 이제 뉴스로 전했던 동생분이 돌아가시면서 평생에 하는 그거였을 겁니다. 나의 오빠의 삶이 부정당했다라는 것들.
음.
음.
누군가의 삶의, 삶을 부정할 수 있는 권한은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어떤 이데올로기적 대립이든 뭐 이런 것들이 있다 하더라도 인정을 해줘야죠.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김원봉의 서훈은 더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해결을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음.
그리고 제가 아마 책에다 이제 친일 행적자들을 썼어요.
음. 네.
근데 그 중에 일부가 이제 묻혀 있는데 그 국립묘지에 있죠.
음.
쉽지 않을 겁니다. 그 후손들이 기득권자들이 많죠.
음.
그 기득권을 갖고 지금도 인정하고 싶지 않지만 대한민국이 인도 같은 카스트 제도는 아닐지언정 대놓고는 하지만 있다라고 보는 게 맞지 않겠습니까?
음. 예.
음.
쉽지 않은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들이 줄줄이 이렇게 고구마 줄기처럼 엮어나, 엮여 나와야 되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서 안 하면 안 되죠.
음.
언젠가는 해결을 해야지. 그러니까 프랑스에서 나치의 부역을 했던 이런 행동했던 사람들을 전부 다 숙청을 했던 건 프랑스의 프랑스 정부가 야만성을 과시하기 위해서 한 건 아닐 겁니다. 역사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 했던 행동이었죠.
예.
우리가 청산을 못했던 것도 그런 이유인 거고, 그걸 안 해주면 또다시 어떤 세력이 준동을 했을 때 거기에 또 기생하는 무리들이 나오지 않는다는 보장을 누가 할 수 있을까요?
그렇죠. 예.
음.
그러면 일반 <laughs> 국민들이 나라의 애국심을 갖고 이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왜 총을 들고 나갑니까? 그때야말로 양심적 병역 거부를 하셔도 되는 거예요.
음.
그 청산 안 되면은 그거 해야죠.
아, 그렇죠.
왜, 왜, 왜 내가 저희 농담처럼 그런 얘기 하잖아요. 나도 돈 있으면 미국 가서 애 낳는다.
<laughs> 음.
농담처럼 그런, 이게 쓴 농담이지만,
예.
음.
그 미국 보세요. 이번에 북한에서 그 유해를 받아 송환시켰어요.
음.
음.
마지막까지 예우를 지켰다는 거죠.
네.
그거기서 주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나라를 위해서 목숨을 바친 자들에 대해서는 국가가 어디에 있던 우리가 너희를 데려온다.
음,
음,
이런 것과 마찬가지로 친일 행적이 있는 자들에 대해서는 정확한 평가를 내려서, 물론 연좌제를 하거나 그래서 묶어가지고 후손까지 다 죽여라 이런 얘기는 아니니까, 다만 평가는 내려줘야죠.
음, 음,
그래야 다시는 똑같은 일이 반복이 안 되니까. 이거는 요거야말로 이건 전 정부가 <laughs> 주도를 해야 된다고 봅니다.
음,
이천 년 초반에 이 작업을 했었지만 실제로 그것이 사분의 일도 실행이 안 됐죠.
음,
네.
아쉬움이 남습니다.
음, 이런 면에서는 북한이 정말 친일 청산도 완벽하고 지금도 뉴스에 <laughs> 나오는 거 보면 일본에 대한 그 침략의 시대, 그래서 분단이 되었던 이, 이 부분에 대해서 북한은 정말 입장이 명확한 것 같아요.
음,
어, 저는 조금 더 이제 화해 모드가 되면 어, 대일본 언론 정책은 북한한테 맡겼으면 좋겠어요.
음, 음. 어, 그죠?
얼마나 속이 시원합니까?
시원시원하게 표현해 주니까, 어, 진짜.
<laughs> 어유,
음,
아, 그건
그런
음.
최고예요.
그거 글 쓰는 사람 모셔오든지 아니면은 위, 그 위탁 거래하는 거죠.
어,
그 뭐 우리가 국가 <laughs> 차원에서 할 수는
음,
예.
없더라도 슬쩍 얘기하는 거죠.
음,
저기 그 일본이 이번에 했는데
좀 나눠서 하자.
음,
<laughs> 한마디 좀 부탁.
<laughs>
그러면 그 다음날 시원하게 나갑니다.
음, 음, 음. 그 약간, 어, 그래서 북한이 심지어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부럽기도 해요. 이게 되게 당당하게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우리나라는 <laughs> 그러지 못하니까, 어,
제가 이제 이 책을 쓰면서 후손분들 인터뷰와 자료 찾고 그다음에 여러 가지 맥락을 찾다 보니 우리가 이제 친일 반일 뭐 이런 거 하잖아요.
예,
근데 저는 이제 정확하게는 반민족 행위자라고 부르는 게 맞다라고 보거든요.
예,
그러니까 자기의 영달을 위해서 민족을 팔아먹은 자들에 대해 처벌이지, 일본 내에서도 한국에서의 독립운동가들을 지원했던 세력들이 많이 있었고요.
예.
어, 실제로는 이런 독립운동가의 서훈들, 우리나라 기억을 못하고 있는데 일본의 자료들이 다 있습니다.
음,
일본이 오히려 자료 잘 챙겨놓으니까, 뭐 중국도 마찬가지고요.
음,
중국이 오히려 일본에 대한 감정이 격하죠.
음,
근데 우리는 그러니까 일본하고 친하다고 해서 친일파다라고 보는 것보다는 자신의 영달을 위해서 반민족 행위를 했던 사람들에 대해서는 단죄를 할 필요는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죠.
음. 시간이 얼마가 걸리든 좀 이런 일들이 계속 꾸준히 좀 이루어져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 음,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뭐 미국이라는 나라에 대해서 아 무조건 종미, 그다음에 친미를 할 건 아니지만 미국이라는 나라가 어쨌든 이방인들이 와서 만든 나라 아닙니까?
음, 음, 예.
그래서 미국인들이 가장 중요시하는 게 그 나라의 역사예요.
음,
역사와 역사의 가치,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뭐 어떤 차별행위 이런 것들.
고, 그런 부분들을 참고로 한다면 국가가 똑바로 서는 모양새 다 알고 있을 텐데 왜 안 하죠?
음. 어, 그러니까 답답해요, 그러면서.
왜 안 할까요?
그나마 문재인 정부 들어와서 좀 바로 잡기 위한 노력을 많이 하는 것 같은데, 그게 이제 우리 마음처럼 이렇게 급진적으로 <laughs> 이렇게 되진 않고 서서히 조금씩 좀 그런 노력들은 하는 것 같아서 이게 좀 꾸준히 이어져서 언젠간 좀 더 많이 확대되고 좀 국민적 정서도 좀 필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는 제 정치적인 성향이 뭐 무정부주의자라고 얘기하는데 그 정도는 아니고요. 저는 급진적으로 세상을 바꾸는 것은 탈이 나기 마련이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방향성을 정확히 하고 그쪽으로 나갈 수 있는 사람들끼리 나가려는 시도를 하다 보면 그 길이 조금씩 열리지 않을까.
음, 음,
그러니까 그것에 맞춰서 얘기하면 한 번에 해결이 안 되더라도 방향을 설정해놓고 조금씩 가자 라고 하면 가다 보면 길이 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죠.
음, 음, 음. 그 또 이런 거 보면 독립운동가 처우에 대해서도 아까 이제 말씀하신 후손들이 굉장히 힘들게 살고 있다는 얘기를 하셨는데 또 북한이 이런 일을 잘하잖아요. 우리 독립, 예.
북한은 글쎄요, 선전의 효과도 있을 것 같고요.
음,
물론 북한의 기본적인 정책 자체가 그랬죠. 처음에 그 친일 행위자들에 대한 단죄를 해놓고 무조건 다 칭찬하는 건 아니고요.
음, 음,
네.
음,
했기 때문에 아마 그것이 그 모범 사례 내지는 사례로 그냥 분류가 되는 거죠.
음,
근데 한국이 오히려 상, 그러니까 상대적인 것 같아요.
음.
남한 쪽이 대한민국이 워낙, 워낙 못하다 보니까 독립운동했던 사람들에도 워낙 이게 잘 못하다 보니까 북한하고 비교를 하는 거죠.
초가, 음,
그러니까 그 차이인 것 같아요. 무슨 뭐, 뭘 해주고 뭘 해주고 뭘 해주고. 음, 그러니까 지금 막 문재인 정부에 대해서 비판하는 이제
음,
지점들에서는 무슨 뭐, 뭐 정부의 돈이 어디 있다고 어? 독립운동 후손 삼 대까지 돈을 주냐. 얼마 안 줍니다.
얼마 안 되죠.
음,
네, 얼마 안 됩니다. 그래서 사대강에 처박은 돈보다는 게임도 안 됩니다. 그런 걸로 생각하면 안 되고 에, 에, 우리가 attitude라고 하죠.
음,
그런 자세를 취해주는 것.
음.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후손들한테 위로가 좀 되지 않을까.
네.
그죠?
그래서 그 후손들에 대한 좀 처우 개선 그리고 이 국민적 의식 그분들을 바라보는 좀 그런 거에도 좀 변화가 필요하지 않을까.
네. 네.
이 책을 읽다 보면 그런 생각이 저절로 들어요.
네.
네.
고맙습니다. <laughs> 이렇게 흔쾌히 칭찬해 주시니.
<laughs> 음, 네. 또 그런 면에서 또 좀 민간 차원에서 여러 가지 좀 노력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하시는 점이 있으신지.
어, 두 가지 부분만 말씀을 드릴게요.
음,
일단 역사적인 부분에서 남한과 북한의 역사가 그동안 오랫동안 단절이 돼 있고 역사를 보는 이제 사관이라고 하죠.
음, 음,
이런 것들이 분명히 극명하게 대립이 돼 있기 때문에 나중에 해빙 분위기가 됐을 때 과연 이 중간 지점에서 만나는 사람들의 역사를 어떻게 할 것인가. 북한에서도 김구의 역사는 있을 것이고요. 남한의 김구의 역사는 있을 것입니다. 유관순의 역사도 있을 것이고요.
음.
남한에는 김원봉이 없고 북한에는 누가 또 없겠죠.
음,
어, 그런 역사들의 어떤 혼재되는 지점을 해결하는 것. 그런 게 있을 것 같고요. 민간에서 할 수 있는 거는 아마 민간 교류가 그러니까 정부가 대놓고 나서 하는 교류보다는 민간 교류가 제일 빠르고 효과가 좋거든요.
음,
뭐 이렇게 핑계 댈 게 많잖아요.
예, 예,
이게
음,
예,
그, 뭐 저희가 이제 이렇게 제목 달기 좋잖아요.
음,
그래서 북한에도 갔다 오고 남한에도 내려오고 이런 활동들을 반복하면서 그 안에 어 뭐 임정의 역사, 임정의 역사에 북한 땅이 있습니다.
음,
북한 이렇게 통과하는 지역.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대부분의 독립운동을 하기 위해서 이제 북, 그 만주로 가시던 분들이 어디로 갔겠습니까?
음,
그 로드가 있죠, 로드.
예. 예.
네,
예, 우리의 임정 로드 다음 주에 아마
음,
다음 달에.
다음 달에 하시는 것 같은데 그런 길들에 대한 역사 탐방 이런 것들이 민간 차원에서도 교류가 많이 이루어진다면 훨씬 더 확산 속도가 빨라지지 않을까.
음,
그리고 거기에 뭐 영상 작업이 들어가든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 일반 국민들에게 쉽고 널리 알릴 수 있는 그런 교류들이 많이 일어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음, 음. 뭐 영화 제작도 많이 이루어질 것 같고,
많이 이루어지는데 걱정이 되는 건 또 이렇게 아, 붐이 타면 또 이게, 아, 이게 정직하지 않으신 분들이 가끔 개입을 합니다.
네. 아,
예.
네.
음, 그렇죠.
시류를 틈타서.
네, 그렇죠.
<laughs>
그런 분들을 걸러내는 작업을 또 이제 귀찮게 해야 되는 것들, 네,
<laughs>
음, 그렇죠.
있습니다.